왜 이력서나 포트폴리오를 피디에프로 변환해서 제출해야 할까요? 문서를 저장할 때 확장자인 워드나 피피티 혹은 에이치더블유피 확장자로 제출하면 안 되는 걸까요? 많은 채용 담당자분들은 피디에프로 제출받는 것이 가장 편하다고 합니다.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폰트 문제입니다. 워드나 피피티는 열어보는 쪽에서 폰트가 깨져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건 워드나 피피티를 작성할 때 작성자가 새로운 폰트 혹은 독특한 폰트를 사용하는 경우도 많거니와 범용적으로 생각하는 폰트라도 제출받은 쪽에서 그 폰트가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열어봤을 때 폰트가 깨져서 이력서와 포트폴리오가 엉망으로 보여질 확률이 있죠. 또한 매우 범용적인 폰트를 쓰더라도 윈도우와 맥의 호환성 차이 때문에 맥에서 작성한 피피티나 워드가 윈도우에서 깨져 보일 수도 있으므로 이러한 오에스를 넘나드는 범용성을 지닌 피디에프 형태로 전송하고 읽어보는 것이 가장 원본에 가깝게 읽을 수 있고, 그래서 많은 채용 담당자들이 피디에프를 선호하는 것이죠. 두 번째는 피디에프가 가장 범용적으로 열기 좋은 파일이기 때문입니다. 피피티나 워드 혹은 에이치더블유피는 사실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나 한글 소프트웨어가 있어야지 읽을 수 있습니다. 물론 기업에서는 이러한 소프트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읽을 수 있죠. 하지만 한 번씩 이런 오피스 소프트웨어가 설치되어 있지 않거나 외부에서 다른 노트북을 사용할 때 이러한 오피스 소프트웨어 없이 쉽게 읽을 수 있는 파일이 피디에프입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피디에프 reader만 가볍게 설치해서 읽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느 장소든 어떤 기기를 사용하든 쉽게 파일을 읽을 수 있기 때문에 피디에프가 선호됩니다. 마지막으로 피디에프는 용량이 가장 작습니다. 물론 워드 파일이나 에이치더블유피 파일은 보통 텍스트 문서이기 때문에 용량이 작죠. 하지만 피피티는 이미지 파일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용량이 매우 커집니다. 다만 이를 피디에프로 저장하게 되면 압축이 되면서 용량이 매우 적어지죠. 용량이 큰 피피티 파일을 메일로 보내게 되면 자칫 스팸으로 들어갈 확률도 있을 뿐더러 보내는 쪽에서도 받는 쪽에서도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피디에프로 저장해서 보내면 용량도 압축되어서 보낼 때도 가볍고 받는 쪽에서도 부담 없이 다운받아 볼 수 있죠. 이렇게 피디에프는 문서상으로 여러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장점들을 고려해보면 워드든 피피티든 에이치더블유피든 피디에프로 변환해서 보내면 받는 쪽에서 매우 편하게 받아볼 수 있죠. 또한 피디에프는 수정도 어려우므로 보안 측면에서도 좋은 파일 형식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장점들을 생각해 봤을 때 많은 채용 담당자들이 한 목소리로 하는 얘기가 피디에프로 문서를 보내는 것이 기본적으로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즈니스 매너의 기본을 갖춘 지원자로 평가된다는 것입니다. 받는 쪽에서 피디에프가 더 편하다는 것을 알고 지원자가 한번 피디에프로 변환하는 수고를 하여 메일을 보내는 것이므로 비즈니스 매너가 갖춰져 있다고 생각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모든 장점들을 고려해 봤을 때 채용 담당자에게 제출하는 문서는 모두 피디에프로 변환해서 제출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